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자, 오늘 수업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교과서 구십구 쪽에 해당하는 중단원 문풀을 할 거라서 중단원 문제풀이를 할 건데, 미안해요. 선생님이 <laughs> 앞에를 슬라이드를 못 고쳐서 교과서 구십구 쪽에서 백 쪽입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육이 아니고 교과서 구십구에서 백입니다. 문제가 여덟 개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좀 여유롭고 짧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항상 문풀 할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꼭 어? 이거 보고 답 스르륵 하지 말고 먼저 풀어보고, 어? 여유가 되면 꼭 먼저 풀어보고, 그게 아니라면 답 체크하지 말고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한 다음에 꼭 스스로 풀어봐야 돼요. 문제 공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누구나 풀이보면서 따라하면 아, 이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은 데가 아니라 내가 혼자서 완벽하게 백지에서 이 문제를 풀이해낼 수 있어야지. 그리고 쌤이 늘 말했지만 틀린 보기를 고칠, 완전히 그 보기가 어, 이게 왜 틀렸는지를 정확히 고칠 수 있는 것까지가 그 문제를 완벽히 풀이하고 공부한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수업을 했던 어, 이 부분 풀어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다음은 주기와 관련된 설명 가다를 시간 순서 관계없이 나타낸 것이다. 주기별 만들어진 과정을 고려할 때인데, 자, 우리 이거 상관없이 정리해봅시다. <laughs> 사실 몇 단계 없어. 자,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우리가 이 결국 규칙성과 어떤 공통점을 찾아서 분류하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그죠? 그럼 일 번은 누구였어요? 일 번. 어, 라부아제죠. 라부아제. 어, 라부아제는 어떻게 했나요? 어, 이 원소들을 드디어 공통점 분류했는데, 어, 라부아제는 이론까지는 없어도 네 그룹으로 분류를 시작했죠. 네 그룹으로 분류를 했는데, 어, 일 그룹이 기체고, 이 그룹이 금속, 삼 금, 삼 그룹이 비금속, 그 다음에 사 금속이 산화물이 있었는데, 한계가 두 가지 있었죠. 첫 번째가 뭐였어요? 어, 일 그룹의 그 기체, 빛이나 열과 같은 원소가 아닌 것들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또 산화물이라는 제사 그룹 자체가 어떤 물질이 산소와 만나서 반응한 화합물인 산화물을 포함했다라는 한계를 가지죠. 자, 그 다음이 누군가요? 그 다음이 어, 그 다음이, 어, 세 쌍씩 묶어요. 세 쌍씩 묶은 게 누구죠? 바로 데베라이너죠. 데베라이너. 그래서 데베라이너의 이론은 세쌍 원소설인데, 이 세쌍 원소설 각각 각 어떤 이 과학자들의 이론과 그 주기표를 나누는 기준을 알아요. 그럼 이 데베라이너의 기준은 뭐였어요? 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애들끼리 세 쌍씩 묶었죠. 지금 현대 주기표에서 걔네는 같은 족에 해당하고요. 같은 족에 해당하고 또 어, 가운데 있는 세 쌍 중에서 가운데 애들은 양쪽 옆에 있는 애들의 물리량의 평균값이었죠. 그 물리량이라고 하면 원자량, 밀도, 뭐 녹는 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있었다. 그 다음에 삼 번이 누군가요? 삼 번이 삼 번이 어머 분필이 쪼개 뉴랜즈. 뉴랜즈는 어떤 이런 옥타브설인데 이 옥타브설의 기준은 뭔가요? 어, 얘를, 얘를, 어, 원자들을, 어, 원소들을 원자량 순서대로 나열하였더니 여덟 번째마다 특별하게 규칙이 반복되는 것을 발견했다고 했죠. 근데 어, 선생님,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일 쪽부터 십팔 쪽이면 아홉 번째, 어, 이 당시에는 십팔 쪽 원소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곱 개 하고 나서 다시 규칙성, 이렇게 슬슬 현대의 주기율표로 가고 있죠. 자, 그 다음이 누군가요? 그 다음이 바로 멘델레예프죠. 어, 멘델레예프는, 멘델레예프는 최초로 주기율표를 만들었어요. 어, 무슨 뭘 기준으로? 얘, 이, 이 사람도 원자량을 기준으로 했는데 뉴랜즈와의 차이점은 뭐가 있나, 있다고 했나요? 원자량 증가 순서뿐만 아니라 그 증가 폭까지 고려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사실은 되베라이너 세쌍 원소설에도 가운데 원소가 양쪽 애들의 평균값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그 세쌍에 일정한 증가폭이 있다는 것을 사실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 그래서 이 멘델레프는 원자량의 증가 순서뿐만 아니라 증가폭까지 고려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 이 증가폭대로는 반드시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당대에 밝혀지지 않은 원소가 있다면 걔를 빈칸으로 두고 예측까지 했죠. 그래서 나중에 과학기술 발달해서 보니까 실제로 그러한 성질을 갖는 원소들이 발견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이 누굽니까? 마지막 모즐리죠. 모즐리가 바로 현대 주기율표를 만들었죠. 현대 주기율표를 만들었는데 얘는 뭐를 기준으로 했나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원자의 주, 원소 주기율표는 뭐를 기준으로? 바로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한 거죠. 이 원자 번호가 양성자랑 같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그러면 이 딱 일, 이, 삼, 사, 오만 있으니까 요 정도는 우리가 알아두고, 이거 굉장히 과학사적이나 상식적으로도 많이 나오는 얘기니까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너무 쉽죠? 어, 여덟 번째마다 화학적 성질 누군가요? 뭐, 뭐 미안합니다. 뉴랜즈 옥타브설. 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를 어, 여기 원자량이죠. 세 개씩 묶어서 세쌍 원소 누굽니까? 되베라이너. 그 다음에 육셔제 원소를 원자량 순서대로 하는데 어, 얘도 원자량이고 얘도 원자량이지만 어, 빈칸으로 두고 성질을 예측까지 한 건 누구예요? 바로 멘델레예프죠. 그럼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되베라이너, 그 다음 뉴랜즈, 멘델레예프, 나가다 순서가 되겠습니다. 요런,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라는 핑계가 전혀 안 되는, 내가 공부를 안 하면 풀 수 없는 영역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주기율표 일부분인데 어, 옳은 것을 골라봅시다. 사실은 <laughs> 너무 쉽죠? 여러분, 이게 무슨 원소인지도 사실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주기율표 알아야 돼요. 선생님 <laughs> 지난 월요일날 방과후 수업을 하는데 모 학생이 보고 있니? 보고 있니 친구야? 그 친구 본인은 알겠죠? 모 학생이 자기가 주기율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모른대요.
모를, 근데 뭐 사실은 모를 수도 있지만 우리 화학원 하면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주기표 수엘립의 비키니 번네 나만의 펩시콜라 키키 여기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꼭 알아둡시다. 그래서 몇 주기 몇 주기 어, 어떤 원소였고 걔네들이 어, 뭐였는지는 우리가 기억하도록 합시다. 물론 여기서는 그거 없어도 풀 수 있긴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이 주기표에서 어, 얘가 몇 주기면은 전자껍질이고 족이면은 뭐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라는 건 풀 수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 화학원 하니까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꼭 알아둘게요. 자, 기억 보세요. 원자 번호는 B가 A보다 크다. 당연히 같은 주기에서는 어, 요, 그 뭐야, 족이 클수록 원자 번호 큰 거니까 B가 A보다 크다. 기역도 맞고요. 그 다음에 C와 E 같은 족이죠. 십칠 족. 원자가 전자수 몇 개? 일곱 개. 같은 족인 애들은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니은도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D와 E는 전자 껍질 수가 같다. 전자 껍질 수가 같다는 말은 같은 주기냐를 물은 거죠. 그래서 얘들은 둘 다 삼 주기니까 디귿도 맞는 말 됐나요? 너무 쉽죠? 자, 삼 번은 자, 그림은 이 주기 원소 A인데 A 이중 바닥 상태에서 원자가 전자의 배치가 삼 에스 이에 삼 피의 오인 원소를 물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바닥 상태니까 당연히 우리가 전자 배치 외운 세 가지 그 원리들을 다 만족했겠죠. 쌓음 원리, 훈트 규칙, 그 다음에 파울리 배타 원리. 자, 그러면 당연히 그 쌓음 원리에 의해서 여기 앞에 있는 이 삼 에스 삼 피보다 에너지 준위가 낮은 일 에스랑 이 에스랑 이 피는 다 채웠겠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 전자 배치를 여러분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귀찮아도 쭉 하고 나면 가장 큰 주양자수가 배치된, 즉 원자가 전자가 배치된 걸 보면 몇 주기 몇 족인지 바로 알 수 있다라고 한 거 기억나나요? 그럼 마지막에 있는 이 주양자수가 삼이니까 얘들은 세 번째 전자 껍질까지 채워진, 즉 삼 주기 애들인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주기에 전자가 몇 개 들어갔나요? 두 개, 다섯 개니까 삼 주기 세 번째 전자 껍질에 일곱 개의 전자, 즉 원자가 전자가 일곱 개인, 즉 얘들 이것만 보고도 여러분이 바로 아 삼 주기 십칠 족이나 아, 십칠 족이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야? 바로 이 끝이죠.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그림에서 원소 가나는 이 주기 또는 삼 주기 원소의 족, 어, 족에 따른 원자 반지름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나타낸 것을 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도 이미 배운 걸 알 수 있죠. 같은 주기일 때는, 같은 주기일 때는 어떻게 돼요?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즉 족이 커질수록 어떻게 돼요? 원자 반지름이 작아진다라고 했죠. 왜? 유효 핵전하가 커지니까 이 원자핵과 전자사 일렬 커져서 잘 땡긴다고요. 그래서 잘 땡기기 때문에 반지름이 작아지고, 그 다음에 같은 족에서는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즉 주기가 커질수록 원자 반지름 어떻게 됐어요? 커졌죠. 왜? 원자핵이 있으면 전자가, 원자가 전자 존재는 이 전자 껍질 수 자체가 증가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그럼 이 주기, 삼 주기면 가가 몇 주기, 가가 여기 있는 요 주기 세트보다 지금 원자 반지름이 다 크죠. 같은 족일 때. 즉, 더 전자 껍질 수가 많은, 더 큰 주기인 가가 삼 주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가 이주기가 되겠죠? 자, 그럼 보기에서 있는 것은 가는 이주기 원소 아니죠? 가는 삼주기 원소의 반지름이고요. 그 다음에 같은 주기에서 이걸 했죠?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원자 반지름이 작아진다? 맞죠? 왜? 유핵전하가 커지고 원자핵과 전자의 인력이 커져서 잘 땡기니까 이온 반지름은 가의 일족 원소, 삼주기 일족 원소 누굽니까? 나트륨과 나의 십칠 족, 이주기 십칠 족 원소 누구예요? 플루오르죠. 원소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이온 반지름. 그러면 얘네들이 이온이 되면 나트륨 같은 경우는 이온이 되면 안정한 이온이 되면 나트륨 플러스가 되겠죠. 전자를 하나 잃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비금속 원소인 플루오르 같은 경우는요. 전자를 하나 얻어서 일가 음이온이 되겠죠. 그럼 결국 나트륨 플러스 일가 양이온이랑 플루오르 일가 음이온의 반지름을 비교하라고 했는데, 자, 일단 여러분 보세요. 어, 얘 원래 전자 열한 개인데 하나 잃었으니까 전자가 열 개죠. 그 다음에 얘는 원래 구 번이라서 전자가 아홉 개였는데 전자 하나 얻었으니까 전자가 열 개죠. 즉 나트륨 일가 양이온과 플로르 일가 음이온은 어떤 관계라고 볼 수 있나요? 전자수가 같은 이온. 배웠죠, 우리? 바로 등 전자 이온들의 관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기억나요? 등전자 이온들은 전자수가 같으니까, 즉 전자수가 같고 가려막기 효과가 같으니까 얘들은 원자 번호가 클수록 어땠어요? 원자 번호 클수록 어, 전자수는 같은데 원자 번호가 크면 그 핵 전하가 커지니까 유핵 전하가 커져서 더 잘 당겨서 반지름이 작아진다라고 했죠. 그래서 등전자 이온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즉 핵 전하량이 클수록 잘 당겨서 반지름이 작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트륨 일가 양이온과 플루오르 일가 음이온 중에서는 누가? 얘가 더 작겠죠. 원자 번호가 더 크니까. 혹은 선생님 원자든 이온이든 반지름을 따질 때는 첫 번째가 뭐? 전자 껍질. 근데 등전자 이온인 순간 전자 같으니까 전자 껍질 수가 같겠죠. 두 번째가 누구? 핵 전하량, 양성자수. 그럼 똑같은 전자를 얘는 열한 개의 양성자 플러스 십일짜리 핵 전하가 땡길 거고, 똑같은 전자를 아홉 개만 땡기니까 얘가 훨씬 잘 땡기고 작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좀 어, 내가 좀 더 직관적으로 빨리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크다가 아니라 나트륨 일가 양이온이 플로리 일가 음이온보다 작다가 되니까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겠네요. 그럼 맞는 거는 니은밖에 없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오 번은 자, 이제 드디어 이온화 에너지입니다. 근데 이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온화 에너지를 주고 밑에 원자 번호 안 줄 것 같은데 너무나도 친절하게 so kind하게 원자 번호 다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기에 있는 것을 고르세요. 자, 그러면 사실 원자 번호가 다 줬으니까 우리는 얘가 몇 주기 몇 족인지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제발 원자 번호가 나오면 걔가 어떤 원소인지는 우리 알아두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얘가 순서대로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그 다음에 탄소, 질소, 산소, 그 다음에 <laughs> 수일리의 붕탄질산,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그 다음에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이죠. 선생님이 얼마 전에 수업 시간에 칼륨이랑 칼슘을 헷갈리는 그런 초딩 같은 실수도 하고 말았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옳은 것은 디, 엘, 티는 같은 족 원소이다. 자, 사 번. 사 번 베릴륨이니까 누굽니까? 어, 베릴륨이니까 이주기 이족이죠. 이주기 이족. 그 다음에 L 누굽니까? L 십이 번 마그네슘이죠. 삼 주기 이족이죠. 삼 주기 이족. T 누굽니까? T 칼슘이니까 사 주기 이족이죠. 이십 번. 그래서 얘들은 전부 다 이족 같은 족 원소이다. 맞습니다. K, O, R. 자, K 누굽니까? K 십일 번 나트륨이니까 삼 주기 일 족이고요. O 누굽니까? 십오 번이니까 인이니까 삼 주기 십오 족이죠. 자, 그 다음에 R 누굽니까? R. R은 아르곤이네요. 아르곤 삼 주기 십팔 족. 얘들은 다 삼 주기죠. 그러니까 원자 번호를 보고 몇 주기 몇 족인지 알고 우리는 기왕이면 이렇게 원소 기호까지 일 대일 대응을 하는 거는 해줍시다, 여러분. 일 번부터 이십 번이니까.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말. 자, 그 다음에 K는 C보다 전자껍질수 같다. 근데 약간 화학에서 이게 조금 꼬로 만듯 아니면 치사하게 헷갈리는 게 어, 임의의 원소라고 하면서 이렇게 알파벳으로 기, 지칭을 하는데 사실 원소 기호도 알파벳이다 보니까 어, 마치 얘를 탄소처럼 얘를 칼륨처럼 순간적으로 막 시험을 풀고 문제를 풀다 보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우리 그런 것만 좀 주의합시다. 내가 알고 있는 이 원소랑 그 다음에 문제에서 제시한 요 기호적인 이 원소의 기호랑 쫙쫙쫙쫙 일 대 대시요. 얘들은 칼륨이랑 탄소가 아니라 문제에 있는 K랑 C겠죠. 문제에 있는 K는 누구예요? 나트륨, 나트륨. 여기 있는 이 K는 나트륨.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C는 누굴까? 헷갈리지 않게 적어주자고요. 리튬, 리튬. 그럼 나트륨은 삼 주기 일 족이고요. 리튬은 이 주기 일 족이니까 전자 껍질 수가 주기니까요. 그러면 나트륨은 전자 껍질 수가 세 개인데 나, 리튬은 이 주기라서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전자 껍질 수가 어, 이것도 아까 맞았고 많다도 맞는 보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양이온이 되기 가장 어려운 것은 S다. 이것도 황이 아니라 S 누굽니까? S. 칼륨이죠. 자, 여러분 보세요. 양이온이 되기 어렵다. 이거 지금 보면 원자 번호 이온화 에너지인데 여러분 이온화 에너지가 뭐였죠? 중성, 기체, 원자 일 몰에서 전자 일 몰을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 그러면 그 중성 지, 그 기, 기체 원자는 원래 중성이었는데 전자를 하나 잃으니까 플러스니까 양이온이 되겠죠. 그럼 얘들이 중성에서 양이온이 되기 가장 어렵다라는 말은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원소를 물은 거예요. 그럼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크니까 양이온이 되기 제일 힘들겠죠. 전자 일 몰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가 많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원, 원소는 누구예요? 얘잖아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헬륨이고 B니까 어려운 것은 S가 아니라 B입니다. 사실 S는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작죠. 그래서 얘는 양이온이 되기가 가장 쉬우네요. 칼 사 주기 일 족이니까 전자 껍질수 원자 핵으로부터 전자도 제일 멀리 있으니까 사 주기니까 인력도 제일 약한 데다가 일 족이니까 하나 이거 떼어낼 때 아주 이온화 에너지가 작겠죠. 그래서 B이다. 혹은 양이온이 되기 가장 쉬운 것은 S이다라고 하면 맞겠죠. 자, 그 다음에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대체로 증가한다. 이거 했었죠. 같은 주기, 여기가 쭉 이 주기, 삼 주기입니다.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대체로라는 말을 했죠. 왜? 역전 현상이 이 족, 십삼 족, 십오 족, 십육 족에서는 일어나게 하니까 그것은 이유를 쌤이 지난 시간에 말해줬죠. 어, P 오비탈의 전자 배치라든지 S 오비탈과 P 오비탈이 오고 에너지 준위 차랑 P 오비탈에서 전자쌍 반발로 인해서 그 차이 때문에 역전이 일어난다라는 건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혹시 선생님이 왜 그런지 기억이 안 나면 지난 시간 수업 영상 한번 다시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에 같은 주기에서 원자번, 어, 그, <laughs> 미안해요. 오 번은 그럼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는 대체로 오른쪽 위로 갈수록 큽니다. 단 이 족, 십삼 족, 십오 족, 십육 족 사이에서 역전 현상이 일어난다. 자, 그 다음 표는 삼 주기 원소 에이씨의 순차 이온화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여러분, 순차 이온화 에너지 나오면 자동적으로 뭐? 어, 순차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히 증가하기 직전이 원자가 전자수다. 순차 이온화 에너지는 우리한테 원자가 전자수, 즉 족을 알려줄 수가. 근데 이 급격히 증가한다라는 것 정의 자체가 절대적으로 어, 오백 이상, 천 이상 커지는 것이 아니라 증가 비율을 따졌을 때 갑자기 그 증가 비율이 커지기 직전을 찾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열 배! 응, 일 점 오 배, 응, 일 점 오 배니까 열 배! 여기서 급격히 커지니까 바로 급격히 증가하기 전 여기가 얘 원자가 전자수 그리고 족이죠. 왜 급격히 증가한다 그랬어요? 원자가 전자수만큼 다 제거하고 나면 나보다 훨씬 안쪽에 있는 유효전자가 급격히 커지는 전자를 제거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확 큰 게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B 보세요. 음, 세 배. 음, 이거 한 영 점 팔 배 되나요? 그런데 갑자기 응? 다섯 배? 여기가 급격히 증가하니까 아, 세 개째, 아, 네 개째 뗄 때 급격히 증가하니까 원자가 전자수 세 개, 십삼 족. 여기서는 음, 두 배, 음, 다섯 배, 음, 일 점 오 배. 여기죠. 그래서 얘는 이 족. 그러면 얘들을 다 삼 주기니까 얘는 삼 주기 일 족, B는 삼 주기 십삼 족, 그 다음에 D는 삼 주기 십이 족이 되는, 아, 삼 주기 이 족이 되는 거예요. 자, 디귿의 A는 일 족 원소이다. 맞겠죠? 그 다음에 원자 번호는 B가 십보다 크다. 얘가 십사, 같은 주기에서 십삼 족, 얘가 이 족이니까 얘도 맞겠죠. 그 다음에 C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는 뭐라 뭐라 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C는, C는 삼 주기 이 족이니까 사실 마그네슘이죠. 마그네슘. 삼 주기 이 족이니까 원자가 전자수가 두 개. 그럼 마그네슘이 안정한 이온이 되면 사실 전자 두 개를 잃고, 원래 열두 개인데 전자 두 개를 잃고, 얘가 마그네슘이 전자 두 개를 잃고 마그네슘 이가 양이온이 돼야 안정한 이온이고 얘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 맞죠? 전자 열 개니까. 그런데 얘가 갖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는, 여러분 보세요. 순차 이온 에너지는 그 번째에 해당하는 전자 한 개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죠. 그럼 전자를 두 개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는 바로 이 투, 이 순차 이온 에너지가 아니라 이 원 떼고 나서 그 에너지에다가 이 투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네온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는 이 원 플러스 순차적 이온에서 첫 번째 전자 떼고 두 번째 전자를 떼는 에너지의 합이 되어야 됩니다. 이해돼요? 첫 번째 전자를 때 에너지 가해서 전자 하나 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에너지. 그래서 영 점 칠삼팔 더하기 일 점 사오일, 그 다음에 단위가 곱하기 십의 삼승 킬로줄 per 몰이니까 요거 계산을 하면 이 점 일팔 구가 나와서 아무튼 얘는 이 이를 부른 거니까 땡 아닙니다. 이 원과 이 투를 더해야 돼요. 전자 두 개 떼어낼 때 필요한 총 에너지는. 자, 그 다음에 칠 번 봅시다. 칠 번은 이 주기와 삼 주기 원소 에이디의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원자 변동을 했는데 옳은 것을 고르시오 했는데, 자, 일단 요런 게 나왔을 때 직관적으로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비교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금속 같은 경우는, 금속 같은 경우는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 중에 누가 더 컸어요? 어? 원자 반지름이 더 컸죠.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비교할 때 원자 반지름이 더 컸어요. 그리고 왜? 이온이 되면서 내가 원자가 전자수를 잃어버리니까 전자껍질 수가 줄면서 이온이 되면 반지름이 작아졌죠. 전자껍질 수가 줄어서. 자, 그 다음에 비금속 같은 경우에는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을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컸나요? 이온 반지름이 더 컸어요. 왜? 핵 전하도 그대로고 전자껍질 수도 그대로인데 내가 같은 전자껍질, 이 원자과 전자가 있는 전자껍질의 전자가 늘어나면서 전자쌍 반발이 생기고 혹은 가르막기 효과가 증가해서 유핵전하가 좀 작아지다 보니까 어, 얘들 인력이 약해서 좀 덜 땡겨. 좀 인력이 약해서 좀 못 땡겨서 원자, 아니 뭐야, 이온, 이온 반지름일 때 조금 더 커진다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어, 요런 걸 알고 나면 어, 딱 봐도 얘 에이비는 뭐야? 원자 반지름이 이온 반지름보다 크죠? 그러면 에이비는 무슨 원소예요, 원래? 금속, 금속. 그 다음에 씨디는 비교했을 때 어, 이온 반지름 원자 반지름보다 크죠? 누구야? 비금속 애들이에요, 비금속. 자, 근데 여기서 더 주어진 힌트는 에이디 이온의 전자 배치는 네온과 같고, 네온과 같이 전자 배치를 하는 원소들은 누구 있냐면 네온. 네온이 이 주기 십팔 쪽이니까 여기 같은 주기에 있는 비금속 원소 애들이 전자를 얻어서 네온처럼 될 거고, 그 다음에 삼 주기 여기 앞에 있는 금속 애들이 원자가 전자를 잃어서 네온처럼 되려고 하죠. 그래서 원래 네온과 같은 애들은 N, O, F 얘가 전자를 세 개, 두 개, 하나 얻어서 네온처럼 되고, 또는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이 전자를 하나, 두 개, 세 개 잃어서 네온처럼 되려고 하니까 가능한 애들은 얘들인데 원자 번호가 네온을 제외하고 연속이라고 <laughs> 했으니까 네온을 제외하고 연속이려면 요렇게 잘라줘야겠죠. 요렇게. 그래서 사실 A, B, C, D는 산소, 플로린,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중 각각 하나인 거예요. 자, 근데 에이비가 금속이라고 했으니까 에이비가 나트륨, 마그네슘 중 하나씩 각각 대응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씨디가 비금속이니까 산소, 플로린이겠죠. 자, 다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이 이거 비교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얘네들은 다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전부 다 이온이 되면 오투 마이너스, 플로린 일가 마이너스, 나트륨 일가 플러스, 그 다음에 마그네슘 이가 플러스. 얘들은 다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 그러면 이온이 됐을 때 전자수 같으니까 뭡니까? 등전자 이온이죠. 요거 앞에 문제에서도 했었지만 등전자 이온은 전자수가 같기 때문에 전자 껍질 가려막기 효과가 다 같기 때문에 핵 전하가 증가하면 유효 핵 전하가 증가해서 잘 땡겨서, 즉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잘 땡기니까 반지름이 작아진다라고 했죠. 그럼 반지름 크기는 클수록 작아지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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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게 너무 당연해요. 그래서 이온 반지름 어 A랑 B 중에서 이온 반지름 A가 더 크네. 그럼 금속 반지름이 더 큰 거 얘가 나트륨이네. 얘가 마그네슘이네. 그 다음에 C, D는 O, F 중인데 이온 반지름 이거 파란 게 더 큰 거, 제일 큰 게 산소니까 얘가 산소고 얘가 플로린이네. 요렇게 해줘도 되고요. 요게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원자 반지름으로 찾을 수 있어요. 어, 얘네들 보면 선생님 원자 반지름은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즉 유효핵장 커져서 작아지고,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전자 껍질이 커지니까 원자 반지름, 이온이 아니고 원자 반지름 한해서는 무조건 주기표에서 왼쪽 아래로 갈수록 크다라고 했죠. 그러면 주기표를 쌤이 약간 일부분은 그려놨다고 생각하면 왼쪽 아래로 갈수록 커지면 원자 반지름 제일 큰 건 누구야? 나트륨. 그럼 이제 이온 말고 원자 반지름만 봐서 제일 원자 반지름 크면 얘가 나트륨. 그 다음에 왼쪽 아래 있는 건 누굽니까? 마그네슘. 일단 전자 껍질 수가 원자 반지름 대빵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산소랑 플로린 중에서는 왼쪽에 있는 거, 즉 원자 번호가 작은 거, 어? 원자 반지름 더 큰 거, 얘가 산소 플로린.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지름을 찾는 것은 힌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나는 등전자 이온, 이온 반지름으로만 어 찾을래 해도 돼. 어, 나 원자 반지름을 찾을래 해도 돼. 너무 쉽죠? 두 가지 방법으로 아무튼 네 가지 원소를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 찾았으니까 기역에 A는 삼주기 원소이다. 나트륨 맞죠? 원자 번호는 C가 D보다 크다. 산소는 플로린보다 작죠? 그 다음에 제일 이온화 에너지는 D가 A보다 크다인데 제일 이온화 에너지. 제일 이온화 에너지를 지금 나트륨 삼 주기 일 족이랑 플로륨 이 주기 십칠 족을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가 더 커요? 사실 이온화 에너지 그래프가 좀 약간 치사하게 한데 바로 오 번에 나와 있어서 거기서 찾아도 되고, 제일 이온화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내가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 필요한데 나트륨은 삼 주기니까 세 번째 전자 껍질, 인력이 굉장히 약한 가려막기 효과를 나타내는 안쪽 전자가 열 개 있는 거를 떼어내야 되고, 플로린은 이 주기 두 번째 전자 껍질이니까 훨씬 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 그 가, 다 주기가 클수록 에, 그 이온 에너지가 작아졌잖아요. 전자를 떼기가 쉽잖아. 왜? 전자는 원자 핵과의 인력으로 있는데 전자 껍질이 크면 멀리 있으니까 인력이 약해서 떼어내기가 쉽다고요. 그럼 이온 에너지는 나트륨이 사실 훨씬 작겠죠. 그러면 플로린, 즉 D가 크다. 디귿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는 대체로 오른쪽 위로 갈수록 크다. 주기가 작을수록 떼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원자 번호가 클수록 떼기가 어렵습니다. 대체로는 왜? 이족, 십삼 족, 십오 족, 십육 족 사이에 역전이 일어나니까. 선생님, <laughs> 이번 수업 영상 오 분, 오 분 만에, 아 뭐래, 십 분 만에 끝날까봐 쫄았는데 또 이렇게 열심히 떠들다, 여유를 부리면서 떠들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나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아, 뭐래, 뭐래. 팔 번은 창의 탐구 문제인데 이거 그냥 정성적으로 선생님이 설명해 볼게요. 자, 얘는 이주기 원소의 제일 이온화 에너지요. 이온화 에너지 아까 정의했으니까. 자, 근데 주기성을 고려할 때, 주기성, 즉 얘네들이 대체로 어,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커지고 다만 이족 십삼 족과 십오 족 십육 족 사이에서는 역전이 일어난다. 왜? <laughs> 이족 십삼 족에서는 S 오비탈과 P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 차이에 의해서, 그다음에 십오 족 십육 족에서는 P 오비탈에 생기는 전자쌍에 의한 반발을 해서 좀 불안정해서 에너지 차이가 생겼었죠. 그래서 그 것 때문에 생기면 그러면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게 전자 한 개 떼고 나면 보세요. 전자 한 개 떼고 나면 원래는 원자가 전자수가 족이라서 얘들이 이렇게 쭉 되는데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전자를 한 개 떼고 나면 요거 밀려난 거랑 똑같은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원래 얘가 원자가 전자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에서 전자를 하나하나 하나 뗄 거였는데 제일 이온화 에너지 다음에 제이는 전자가 한 개 떨어지고 난 상태에서 두 번째 전자 하나 뗀 거니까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이제 원자가 전자가 없고 더 안쪽에 있는 거 떼야 되고 얘는 하나 있을 때 얘는 두 개, 얘는 세 개, 얘는 네 개, 얘는 다섯 개, 얘는 여섯 개, 얘는 일곱 개. 그러니까 즉 같은 주기니까 이 주기에서 요거를 떼다 보니까 이온화 에너지가 한 칸씩 밀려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똑같은 경향성을 나타낼 건데, 근데 하나 일단 포인트는 일단 리튬은 이 주기 일 족이라서 원래 이 주기 일 족이니까 리튬은 플러스 삼 번이라서 전자가 하나, 둘, 세 개 있었는데 제일 이온화 에너지를 얘를 떼고 나면 이제 리튬은 첫 번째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를 떼야 되죠. 굉장히 핵이랑 가깝고 뭐야 유해전하가 커지겠죠. 나 안쪽에 있는 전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가로막기 효과를 나타내는 그 크게 주로 나타내는 게 없으니까 급격하게 커져서 얘는 어떻게 해요? 얘는 유효에너지 갑자기 제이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히 튀게 커지게 됩니다. 당연히 여기 있는 두 번째 전자 껍질을 있는 여기 네온보다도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얘는 앞으로 튀어 올라가고요. 제이 이온 에너지가. 그 다음에 그럼 얘들도 똑같이 어, 두 번째 전자 껍질에 있는 하나를 뗄 거고 쑥쑥쑥쑥 뗄 건데 원래 일, 제일 이온화 에너지에서 이족 십삼 족과 그 다음에 십오 족 십육 족 사이에서 역전이 일어난 게 제이 이온 에너지는 똑같은 이유가 한 칸씩 밀리겠죠. 똑같이 S 오비탈과 P 오비탈 에너지 준위 차이가 전자 한 개가 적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번엔 이족 십삼 족이 아니라 십삼 족, 십사 족 사이에서 그 다음에 십육 족, 십칠 족 한 칸씩 밀려서 역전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면 제삼은 여기에서 한 칸씩 더 밀려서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전자를 하나씩 떼어냈는데 한 개 떼어낸 상태니까 그 족은 그대로 가지고 있을 때 어, 에스오비달과 피오비탈 에너지 준위 차이가 원래 이족 십삼 족 사이에서 나타났다면 전자가 하나 더 떨어진 상태에서는 십삼, 십삼 족 사이에서 십삼, 십사 족 사이에서 똑같은 이유로 저, 그 에너지 준위가 역전이 일어날 거고, 원래 십오 족, 십육 족 사이에서 전자쌍이 쌍을 이루는 걸 하나 떼면서 그랬다면 이건 하나 떨어진 상태니까 십육, 십칠 족에서 전자쌍이 있는 거 하나 떼고 말고 에너지 또 역전이 똑같이 일어나는 거겠죠. 어, 여기는 조금 심화 파트긴 한데 요 말이 무슨 <laughs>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어, 쌤이 아마 오프라인으로 왔을 때 한 번 더 설명해 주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문제는 여기까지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 여러분 너무 약간 하이했는데 정신 차리고 우리 또 이렇게 조금 놀고 지금 오월 벌써 다 간 거 알죠? 이렇게 좀 놀면 이제 기말고사 해야죠. 저 이제 또 기말고사를 향해서 달려야 되니까 힘내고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